스물여덟 살이고요. 홍유리라고 합니다.
엄마! 나 엄마 미워서 집 나온 거 아니거든? 엄마 보고 싶어. 엄마 보고 싶어.
네. 이상해요.
네?
이상하다고. 자기가 갖고 있는 감정을 최대한도로 배제, 자제할 줄도 알아야 되고.
감정 조절 면에서 좀 위험해 보여요.
또 울어, 또 운다. 유리 씨.
네.
네. 기회는 또 오는 거겠죠.
마지막이에요.
어린 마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그냥 서울로 확 올라갔었거든요.
연기를 하고 싶고 그런 열정만 가지고 갔지만 세계가 그렇게 그런 열정 하나만 갖고 가기에는 너무 제가 되게 버거웠던 것 같아요. 제 자신한테 그냥 마지막 선물을 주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용기 내서 나왔어요.
자기의 연기 설정이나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계산이 없는 겁니다. 슬프게 해야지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우니까 이게 연기가 아니라고. 그래서 홍유리 씨의 꿈을
저는 홍유리 씨에게
홍유리 씨의 꿈은
저는 홍유리 씨의 꿈을.